在药店 약국에서입니다. 你哪儿不舒服? 당신은 어디가 불편하세요? 你哪儿不舒服?哪儿 어디라는 뜻의 의문사이죠. 舒服는 편안하다인데요. 不舒服 불편하다입니다. 당신은 어디가 불편하시죠? 你哪儿不舒服?你哪儿不舒服?我拉肚子了. 네, 배가 아프다, 설사하다입니다. 我拉肚子了. 拉는 동사로 당기다이죠. 肚子 배입니다. 배가 당기다, 배탈 났다, 설사하다입니다. 문장 끝에 了는 변화를 나타내는 어기조사이죠. 我拉肚子了。身体不舒服。身体 몸입니다. 不舒服는 불편하다죠. 몸이 안 좋아요. 몸이 불편해요. 今天我身体不舒服. 오늘 나 몸이 좀 안 좋아요. 今天 오늘 我身体不舒服。今天我身体不舒服。
어디가 불편하시죠?
你哪儿不舒服？我拉肚子了。